국가를 위해 청춘을 바친 군인, 조국은 그들의 노후를 끝까지 책임져 줄 것이라 우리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하지만 그 믿음, 과연 이천이십오 년 오늘에도 흔들림 없이 유효할까요? 최근 공개된 한 통계는 우리의 믿음에 큰 균열을 만듭니다. 이천이십일 년 기준 전역한 간부 열 명 중 여덟 명 이상, 정확히 팔십이 점 삼 퍼센트가 연금 수급 요건인 십구 년 육 개월의 문턱을 넘지 못하고 군복을 벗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누군가의 엇갈린 인생 계획이자 수많은 이들이 이루지 못한 꿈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이토록 좁은 문을 통과해 마침내 연금 수급자가 된 소수의 군인들은 과연 모두가 부러워하는 안락한 노후를 보내고 있을까요? 오늘 우리는 화려했던 전역식 뒤에 가려진 그 누구도 속 시원히 말해주지 않았던 진짜 현실을 마주하려 합니다. 여기 삼십 년간 오직 조국 수호라는 단 하나의 신념으로 살아온 김상진 대령이 있습니다. 전역식 날 그는 가족과 후배들의 뜨거운 박수 속에서 지난 세월에 대한 무한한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매달 통장에 찍힐 월 이백팔십만 원의 군인연금은 그에게 단순한 돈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청춘과 맞바꾼 살아 숨쉬는 자부심 그 자체였습니다. 그는 아내의 손을 잡고 호탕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여보, 이제 진짜 고생 끝났어. 그동안 못 가본 해외여행도 가고 한가롭게 낚시나 즐기면서 살아봅시다. 하지만 현실의 벽은 그가 평생 지켜온 휴전선의 철책보다 훨씬 차갑고 높았습니다. 퇴직 후 첫 달 직장보험에서 지역가입자로 전환된 건강보험료 고지서를 받아들고 그는 처음으로 당혹감을 느꼈습니다. 생각보다 훨씬 큰 금액이었습니다. 곧이어 아빠, 이번 학기 등록금 나왔어요 라는 대학생 딸의 메시지, 그리고 아내, 어머님 병원비가 이번 달엔 좀 더 나왔네요 라는 조심스러운 말 한마디 한마디가 그의 가슴을 묵직하게 짓눌렀습니다. 월 이백팔십만 원은 고정지출과 예상치 못한 변수들 앞에 속절없이 녹아내렸습니다. 이 정도는 괜찮을 거야 라던 처음의 자신감은 어느새 이러다 정말 큰일 나겠다는 서늘한 불안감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는 밤에 잠을 설치기 시작했고 아내가 잠든 사이 홀로 거실 소파에 앉아 깊은 한숨을 내쉬며 통장 잔고를 확인하는 날이 늘어갔습니다. 군인연금만 믿었던 내가 너무 안일했던 건가? 뼈아픈 자책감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그는 재취업을 결심합니다.
이력서 한 이백 장은 써본 것 같네요. 그의 말에는 씁쓸함이 가득합니다. 군에서 수백 명의 병력을 지휘했던 그의 리더십과 경험은 사회에서 좀처럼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면접관들은 그의 경력을 이해하지 못했고, 그래서 저희 회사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기여를 하실 수 있습니까? 라는 서늘한 질문 앞에 그는 번번이 말문이 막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보안업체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제안받은 월급은 이백오십만 원. 관련 통계에 따르면 이는 전역한 준부사관들이 첫 일자리 월 평균 급여인 이백칠십칠만 원에도 미치지 못하는 수준이었습니다. 그는 그 제안을 받고 돌아오는 길에 참을 수 없는 모멸감을 느꼈습니다. 내 삼십 년의 가치가 조국을 위해 바친 내 청춘의 무게가 고작 이것밖에 안 되는가. 그는 나지막이 읊조렸습니다. 군에서는 대령이었지만 사회에서는 그저 경력 단절된 오십 대 아저씨일 뿐이었구나. 군인연금만 믿었던 그의 장밋빛 노후 계획은 그렇게 송두리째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김상진 대령의 실패는 결코 개인의 나약함 때문이 아닙니다. 군인연금은 이미 천구백칠십삼 년에 기금이 고갈되어 오십 년 넘게 국민의 세금으로 적자를 메우고 있는 밑 빠진 독과 같은 상태입니다. 한 정부 보고서에 따르면 향후 오 년간 군인연금에 투입될 국고만 십팔조 구천억 원에 달할 전망입니다. 이 때문에 더 내고 덜 받고 더 늦게 받는 방식의 고통스러운 개혁 압박이 그 어느 때보다 거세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국방부는 이미 연금 지급 개시 연령을 늦추고 지급률을 낮추는 방안에 대한 연구 용역을 발주한 상태입니다. 이는 단순한 연구가 아니라 현재 연금을 받는 사람과 앞으로 받을 사람 모두에게 영향을 미칠 변화의 예고장입니다. 현역 군인들조차 월 이십오만 원만 삭감되어도 사십 퍼센트가 전역을 고려하겠다 고 답할 정도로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팽배합니다. 결국 현재 내가 받고 있는 연금액조차 미래에는 보장되지 않을 수 있다는 시한폭탄 같은 현실을 우리는 반드시 직시해야 합니다. 더 큰 문제는 많은 군인들이 김상진 대령처럼 군인연금을 노후의 전부이자 완벽한 안전판으로 여긴다는 점입니다. 격오지 근무, 잦은 이사, 가족의 희생에 대한 유일하고도 당연한 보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군 생활의 특수성이 만들어낸 위험한 착각일 수 있습니다. 군인연금은 노후 생활의 기반일 뿐 자녀의 결혼, 부모 부양, 예상치 못한 질병 등 인생의 모든 파도를 막아주는 만능 방파제가 아닙니다. 과중한 업무와 폐쇄적인 조직 문화로 인해 재직 중 사회와 소통하고 재취업을 준비할 시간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군의 현실은 전역 후 소득 절벽과 정보 절벽을 동시에 맞닥뜨리게 합니다. 결국 군인연금 하나만 믿고 다른 준비를 소홀히 하는 것 자체가 가장 큰 리스크가 되어버리는 비극적인 아이러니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반면 비슷한 시기에 전역한 박서준 중령은 다른 길을 걸었습니다. 몇 해 전 그는 존경하던 선배가 전역 후 생활고로 힘들어하는 모습을 우연히 보게 되었습니다. 그는 나에게도 닥칠 수 있는 미래라는 생각에 조용하지만 치밀하게 자신만의 플랜 비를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첫 번째 안전장치는 아이알피 개인형 퇴직연금이었습니다. 전역 오 년 전 아내와 상의해 계좌를 개설하고 매달 삼십만 원씩 자동이체를 걸었습니다. 연말 보너스가 나오면 추가로 납입하여 연 구백만 원 세액공제 한도를 최대한 활용했습니다. 그는 세금을 돌려받는 재미도 쏠쏠했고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계좌를 보며 든든한 심리적 안정감을 얻었다 고 말합니다. 두 번째 안전장치는 전문성 강화였습니다. 군에서 수송 및 보급 장교로 근무했던 그는 자신의 경력을 사회와 연결할 고리를 찾았습니다. 주말과 휴가를 쪼개 공부해 물류관리사 자격증을 취득했습니다. 전역 후 면접에서 그는 자신 있게 말했습니다. 저는 수백 명의 병력과 수십억 원의 군수품을 오차 없이 관리해본 경험이 있습니다. 이 경험을 귀사의 공급망 관리 시스템에 접목하고 싶습니다. 그는 한 중견기업의 물류팀장으로 성공적으로 재취업했습니다. 이때 박중령은 많은 전역 군인들이 놓치는 중요한 사실 하나를 더 알고 있었습니다. 바로 연금 일부 지급정지 제도입니다. 만약 재취업해서 번 소득이 일정 기준, 예를 들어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론 대략 월 사백일만 원을 초과하면 연금의 일부가 깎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말하면 김상진 대령이 제안받았던 월 이백오십만 원짜리 일자리는 이 기준에 한참 못 미치기 때문에 취업을 하더라도 연금은 한 푼도 깎이지 않고 이백오십만 원 전액을 그대로 받을 수 있었던 겁니다. 이처럼 제도를 정확히 아는 것이 내 노후를 지키는 힘이 됩니다. 박중령의 세 번째 안전장치는 심리적 보루였습니다. 그는 배우자와 함께 구청에서 열리는 은퇴설계 교육에 참여해 주택연금에 대해 미리 학습했습니다. 당장 가입할 계획은 없었지만 혹시 모를 상황에 내 집을 담보로 평생 월급을 받을 수 있다는 최후의 보루를 마련해 둔 것입니다.
이는 그에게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버틸 수 있다는 강력한 심리적 안정감을 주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지금 당장 무엇을 해야 할까요? 군인연금은 기본입니다. 그 위에 최소 두 개 이상의 소득 파이프라인을 구축해야 합니다. 첫째, 세금 먹는 하마를 나의 저축 도우미로 만드십시오. 아이알피 계좌부터 개설해야 합니다. 군인도 가입 가능한 아이알피의 강력한 세제 혜택은 국가가 주는 보너스입니다. 월 십만 원이라도 좋습니다. 오늘 당장 시작하는 것이 일 년 후에 나에게 주는 최고의 선물이 될 것입니다. 둘째, 당신의 군 경력을 어떻게 돈으로 바꿀 수 있을지 고민해야 합니다. 군사특기를 사회의 언어로 번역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통신특기는 아이티 자격증으로, 정비특기는 기술 자격증으로, 교관 경력은 강사 자격으로 연결할 수 있습니다. 국방전직교육원 같은 기관을 이백 퍼센트 활용해 나만의 무기를 만들어야 합니다. 셋째, 주택연금을 최후의 보루로 냉정하게 검토해 보십시오. 자녀에게 집을 물려주는 것이 최선입니까? 아니면 자녀에게 짐이 되지 않는 부모가 되는 것이 최선입니까? 이 질문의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안정적인 현금 흐름 확보를 위한 현실적인 대안으로 주택연금의 장단점을 충분히 학습해 둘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이지 않는 비용을 계산하고 미리 방어해야 합니다. 퇴직 후 지역가입자로 전환될 때의 건강보험료 폭탄을 피하려면 지금 당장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서 예상 보험료를 시뮬레이션해 봐야 합니다. 또한 자녀 리스크는 사랑이라는 이름이 가장 큰 재무적 위기일 수 있습니다. 자녀 지원에 대한 명확한 원칙과 한계선을 부부가 함께 정하고 자녀와도 솔직하게 대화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국가를 위한 당신의 헌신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숭고한 가치이며 군인연금은 그 희생에 대한 최소한의 보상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제도의 구조적 문제와 급변하는 사회 속에서 연금 하나에만 기댄 노후는 모래 위에 지은 성이 될 수 있습니다. 연금만 믿는다는 막연하고 위험한 기대를 버리고 오늘 당장 나의 노후 계획을 냉철하게 점검하고 플랜 비를 실행에 옮기는 현명함과 용기가 필요합니다. 당신의 명예로운 군 생활이 누구에게도 아쉬운 소리 하지 않는 당당하고 빛나는 노후로 이어질 수 있도록 지금 바로 행동에 나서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내용이 당신의 노후 준비에 작은 등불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생각과 경험을 나눠주세요. 함께 지혜를 모을 때 우리는 더 나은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